햇살처럼 반짝이는 아침, 도서관 향기 가득한 하루, 경남 남해 푸른 캠퍼스에 우리 꿈이 자라고 있어요. 같은 마음으로 지도해주시는 교수님의 따뜻한 눈빛, 이해심 많은 학우들 곁에 웃음이 늘 함께하죠. 기다려지는 공부 시간, 우리 함께라서 더 즐거워. 생활에 활력 주는 이 순간, 금융회계학과의 이야기.
통통통입니다. 뭐냐? 유사소통, 반사형통, 수대통, 두뇌성과. 제가 통하면 통통통하면 통통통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통통통!
건강하시고 하여튼 좋은 생각만 하시고 졸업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즐겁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실 안에 울리는 웃음소리, 새로운 지식 배우는 설렘, 작은 순간도 소중하게 함께 만들어가는 추억. 기다려지는 공부 시간, 우리 함께라서 더 즐거워.
절주기간이라니까.
생활에 활력 주는 이 순간, 금융회계학과의 이야기.